이 공간은 저희가 만들어졌지만 이 공간을 채우는 힘들은 여기를 이용해 주신 여러분들의 컨텐츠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만들어내는 이런 기운인 것 같습니다. 장사 잘 돼서 너무 좋다고 하시니까 저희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자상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의 첫 번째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공정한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이런 부분을 확대시킬 수 있는 상당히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연히 알게 된 파트너스퀘어가 전문적인 이런 장비뿐만 아니라 저희한테 스튜디오도 제공해 주시고 그래서 덕분에 되게 수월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해서 너무 좋았고요. 스마트 스토어의 판매 업체가 될 수 있도록 오래오래 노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발적 상생협력 기업, 이것을 줄여서 한마디로 자상한 기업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이 네이버가 이제 자상한 기업 협약식을 계기로 해서 올해 안에 서울 강북에 2개소를 이런 것을 더 만든다고 들었고, 또 내년에 2020년에는 대전에도 또 지방에도 또 이렇게 새로운 파트너 스퀘어를 만든다고 그런 계획이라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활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아주 많이들 좋아하시고 호응도가 상당히 높고요. 요즘 온라인 쇼핑으로 다들 옮겨가잖아요. 그래서 지난 3년 동안의 매출 총액을 보면 54조 원에서 112조 원으로 2배 이상 증가를 했고요. 그중에서도 모바일 비중이 60%를 훌쩍 뛰어넘고 있습니다. 인터넷 회사로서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파트너스퀘어가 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 이것은 서로 윈윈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이렇게 네이버와 소상공인연합회의 그 연결, 중소벤처부가 연결자가 된 이 자상한 기업 앞으로도 많이 탄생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저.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많이 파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로페이 되는 요 우리요 가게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이고, 네네네. 네, 여기 있습니다. 5,000원하고. 네, 안녕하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박영선 장관님입니다.
네, 네, 네.
예.
잘 파시고요. 네. 네.
유명한 집입니다.
아.
구청장입니다.
아니, 지금 싸주세요. 지금 제2벤처붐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신설 법인 수가 이제 올 1분기에 26,951개로 역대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고요. 작년 10월 달까지는 유니콘 기업이 3개였는데 6개월 사이에 5개가 늘어서 지금 8개가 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모태펀드를 좀 늘리고 이 적시 투자를 한 것에 대한 이제 시장의 반응이 오고 있는 것이다. 이제 전문가들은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하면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정부가 좀 더 응원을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요. 오늘 말씀 주시면 열심히 듣고 또 정책에 반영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